천상의 책 십일 권의 십일. 하나님의 뜻은 거룩함 중에 거룩함이다. 살아있는 성체들로 불릴 만한 사람들. 여느 때처럼 머물러 있다가 복되신 예수님의 지극히 거룩하신 뜻을 행하고 싶은 큰 열망을 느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딸아, 나의 뜻은 거룩함 중에 거룩함이다. 내 뜻을 행하는 영혼은 얼마나 보잘것없고 무지하며 이름 없는 사람이건 다른 모든 성인들을 능가한다. 비록 비범한 재능과 두드러진 말솜씨와 기적을 행한 성인들이라고 해도 말이다. 비하건대 나의 뜻을 행하는 영혼들이 여왕이라면 다른 사람들은 모두 이 여왕들을 섬기는 종들과 같다. 나의 뜻을 행하는 영혼들은 겉보기에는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모든 일을 다 한다. 나의 뜻 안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하나님처럼 은밀하고 놀라운 방식으로 행동하는 것이다. 그들은 빛을 비추는 등불이요 깨끗하게 하는 바람이며 태우는 불꽃이고 다른 이들로 하여금 기적을 행하게 하는 놀라운 사람들이다. 기적을 행하는 사람들이 통로에 불과한 반면에 내 뜻을 행하는 그들 안에는 기적을 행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들은 선교사의 발이 되고 설교자의 혀가 되고 나약한 이들의 힘이 되고 병든 이들의 참을성이 되고 윗사람들의 지배력과 아랫사람들의 순종이 되고 모함을 받는 자들의 관용이 되고 위험에 처해 있는 이에게는 굳건함이 되고 용사들의 장함이 순교자들의 용기가 성인들의 성덕이 되고 여타 모든 것에 대해서도 그러하다. 나의 뜻 안에 있음으로 하여 하늘과 땅에 있을 수 있는 모든 선에 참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이런 이유로 나는 그들을 참된 성체, 죽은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성체들이라고 확실히 말할 수 있다. 성체를 이루는 비본질적 부속물은 생명이 가득하지 않아서 내게 아무 영향도 끼치지 못하지만 영혼은 생명이 가득하기에 나의 뜻을 행함으로써 내가 행하는 모든 것에 영향을 주며 그 모든 것에 참여하는 까닭이다. 내 뜻으로 축성된 이 성체들이 성사적 성체들보다 내게 더욱 소중한 것은 그 때문이다. 내가 성사적 성체 안에 실재하는 이유는 바로 내 뜻의 성체들을 기르기 위함이다. 딸아 나 자신의 뜻에서 내가 얻는 즐거움이 얼마나 큰지 누군가가 내 뜻에 관해 말하는 소리만 들어도 기쁨이 북받쳐 천국의 모든 주민들을 불러 잔치를 열게 할 정도이다. 하물며 내 뜻을 행하는 영혼들에 대해서야 어떠하겠느냐. 상상해 보아라. 나는 그들에게서 모든 기쁨을 얻으며 그들에게 모든 기쁨을 준다. 그들의 삶은 천상의 복된 이들의 삶이다. 그들이 소중히 여기고 바라며 열망하는 것은 오직 두 가지뿐이니 곧 나의 뜻과 사랑이다. 그러기에 별로 하는 일이 없어 보이건만 정작은 모든 일을 다 하는 것이다. 덕행들 자체도 나의 뜻과 나의 사랑 안에 흡수되어 있으므로 그들은 이제 그것들과도 무관한 셈이다. 나의 뜻이 거룩하고 무한하며 끝이 없는 방식으로 일체를 내포하고 소유하며 흡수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것이 다름 아닌 복된 이들의 삶이다. 아멘. 천상의 책 십일 권의 십이. 중요한 것은 오직 자기 자신을 예수님께 드리고 모든 것 속에서 늘 그분의 뜻을 행하는 데 있다. 평소처럼 앉아있노라니 언젠가 사랑하올 예수님께서 무척 괴로워하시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따라 사람들은 중요한 것은 오직 자기를 온전히 나에게 주고 모든 것 속에서 늘 내 뜻을 행하는 데 있다는 사실을 알아들으려고 하지 않는다. 그러니 내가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얻게 되면 친히 그들을 재촉하면서 각자에게 이렇게 말하곤 한다. 얘야, 이 즐거움을 누리려무나, 이 평안함을, 이 위로를, 이 안식을 누리려무나. 그러나 여기에는 차이가 있다. 즉 영혼이 자기 자신을 나에게 온전히 주고 모든 것 속에서 늘 내 뜻을 행하기 전에 이러한 것들을 누렸다면 인간적인 것이 되게 되었겠지만 그 후에 누린다면 신적인 것이 된다는 것이다. 그 모든 것이 나의 것이기에 나는 더 이상 질투를 느끼지 않으며 이렇게 혼잣말을 한다. 이 영혼은 정당한 기쁨을 누리고 있다. 내가 원하기 때문에 누리고 있으니까 그가 다른 이들을 대하며 대화를 나누는 것도 내가 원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니 정당하다. 내가 원하지 않으면 무엇이든지 그만둘 채비가 되어 있는 것이다. 이런 이유로 나는 그가 모든 것을 마음대로 쓸 수 있게 한다. 그가 행하는 일체는 그 자신의 뜻이 아니라 내 뜻의 결과인 까닭이다.
딸아, 내게 말해보아라. 네가 너 자신을 온전히 주었기 때문에 무엇인가 부족한 것이 있었느냐? 나는 너의 만족을 위해서 나의 즐거움과 기쁨 및 나 자신의 모든 것을 주었다. 이는 초자연적인 차원의 것이었지만 자연적인 면에서도 아무것도 아쉽지 않게 해주었다. 고해 사제들, 영성체들, 그리고 다른 모든 것들을 너는 오로지 나만을 원하기에 고해 사제들을 자주 만나기를 원하지 않았지만 나를 위해서 아무것도 없기를 바라는 내게 나는 오히려 모든 것이 풍부하기를 바랐고 그래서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았던 것이다. 딸아, 그럼에도 영혼들이 이를 알아들으려고 하지 않는 것을 보자니 심지어 매우 착한 사람이라고 일컬어지는 이들조차 그러하니 내 마음이 여간 아프지 않다. 아멘. 천상의 책 십일의 십삼. 모든 것의 중심인 하나님의 뜻. 언제나 사랑하올 예수님께서 오늘 아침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딸아, 나의 뜻이 중심이라면 다른 덕행들은 원둘레이다. 수레바퀴를 생각해 보아라. 모든 살이 바퀴의 중심에 집중되어 있다. 만약 하나라도 중심에서 떨어져 나가려고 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느냐. 우선 좋지 못한 인상을 줄 것이다. 다음으로 무용지물이 될 것이다. 중심에 붙어 있지 않으니 더 이상 생명을 받을 수 없어 죽은 상태가 될 것이고 바퀴가 굴러가면서 그것을 떼어버리고 말 것이다. 나의 뜻과 영혼의 관계도 그러하다. 나의 뜻이 중심인 것이다. 나의 뜻 안에서 오직 내 의지를 이루기 위하여 행해지지 않는 모든 것은 설령 덕행이나 선행 따위 경건한 행위라고 하더라도 바퀴의 중심에서 떨어져 나간 살과 같아서 생명이 없는 일이며 덕행이 된다. 그런 것은 결코 내 마음에 기쁨을 줄 수 없다. 어느 쪽이냐 하면 나는 온갖 수단을 동원해서 그것을 떼어버리며 책벌할 따름이다. 아멘. 십일 권의 십사. 신뢰하는 영혼은 예수님 사랑의 출구요 낙이다.
여느 때와 같이 머물러 있는데 복되신 예수님께서 잠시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딸아, 내 자비의 면류관에 박힌 보석처럼 매우 밝게 빛나는 영혼들은 다른 이들보다도 더 많이 신뢰하는 이들이다. 신뢰가 큰 영혼들일수록 그들이 원하는 모든 은총을 쏟아 부어줄 만큼 큰 공간을 내 자비의 속성에 제공하기 때문이다. 이와 반대로 참된 신뢰심이 없는 이는 내 안에 있는 은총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스스로 문을 닫고 있어서 늘 가난하고 아무것도 갖추지 못한 상태에 있다. 그러는 동안 나의 사랑은 부득이 내 안에만 갇혀 있어야 하므로 내가 여간 괴롭지 않은데도 말이다. 나는 이처럼 괴로워하지 않고 내 사랑을 아낌없이 쏟아줄 수 있기 위해서 신뢰심이 큰 영혼들을 그렇지 않은 영혼들보다 더 우대하다. 신뢰하는 이들에게는 내 사랑을 쏟아 부을 수 있고 함께 놀이를 하며 사랑 싸움을 벌일 수도 있다. 나를 모욕하거나 무서워할까봐 걱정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그들은 오히려 더욱 담대해져서 무엇이든지 가져간다. 나를 더욱 더 사랑하기 위함이다. 그러므로 신뢰하는 영혼들은 내 사랑의 출구요 낙이며 더 많은 은총을 받는 사람들이고 가장 부유한 사람들이다. 십오 번 행복을 지향하기 마련인 인간 본성, 인간적인 낙과 신적인 낙의 차이. 평상시와 다름없는 상태로 있노라니 복되신 예수님께서 잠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딸아, 인간 본성은 저항할 수 없는 힘에 밀리듯 행복을 지향하는데 이는 당연한 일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행복하도록 신적이고 영원한 행복에 이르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심히 해롭게도 어떤 사람들은 즐거움을 주는 것 한 가지에 집착하고 어떤 이들은 두 가지, 어떤 이들은 세 가지, 또 다른 이들은 네 가지에 집착하기에 그들 본성의 다른 것들은 텅 빈 채 무미건조한 상태가 된다. 또는 쓴맛이 나거나 성가시고 역겨운 상태가 된다.
사실 인간의 낙이란 신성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얼마간 인간적인 것이 섞여 있어서 아무래도 인간 본성 전체를 그 즐거움으로 완전히 흡수하고 압도할 힘이 없다. 내가 그런 낙의 맛을 쓰게 하기 때문이다. 내가 그렇게 하는 것은 수없이 많은 나의 낙을 전부 인간에게 주기 위한 것이니 이는 즐거움으로 인간 본성 전체를 빨아당길 수 있는 낙이다. 누가 이보다 더 큰 사랑을 줄 수 있겠느냐? 더할 수 없이 많은 것을 주기 위해서 아주 적은 것을 가지고 전부인 나를 주기 위해서 아무것도 아닌 것을 가져가지 않느냐? 하지만 사람들은 나의 이 행위를 악용한다. 아멘. 천상의 책 십일 권의 십육 번. 만물을 통하여 표현되는 예수님의 사랑. 참된 성덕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 예수님 안에 일체를 정돈하는 데 있다. 여느 때와 같은 상태로 있는데 복되신 예수님께서 잠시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딸아, 때때로 나는 나를 사랑하는 영혼의 결점을 허용한다. 내게 더 바싹 다가오게 하여 나의 영광을 위하여 더 큰 일을 하지 않을 수 없게 하기 위함이다. 사실 이 결점의 허용으로 내가 그의 비참을 더욱 불쌍히 여기며 그를 더욱 사랑하고 나의 은사들로 채우면서 더 많이 베풀어 줌으로써 그가 나를 위하여 그만큼 더 위대한 일을 하지 않을 수 없도록 하는 것이다. 이러한 것이 극단적이라고 할 수 있는 내 사랑이다. 딸아, 인간에 대한 내 사랑은 과연 크다. 너는 햇빛이 어떻게 땅에 가득 퍼지는지를 아느냐? 만일 내가 그 빛을 수많은 원자 조각으로 나눌 수 있다면 그 빛 나는 알갱이들 속에서 나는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하는 나의 아름다운 음성이 차례차례 반복해서 들릴 것이니 네가 그 수를 헤아릴 겨를도 없이 내 사랑 안에 잠기게 될 것이다.
사실 나는 네 눈을 채우는 빛 속에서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내가 숨쉬는 공기 속에서 너를 사랑한다. 내 귓전을 스치는 바람결 속삭임 속에서 너를 사랑한다. 내 몸이 느끼는 따뜻함과 추위 속에서도 너를 사랑한다. 내 혈관을 순환하는 피 속에서 너를 사랑한다. 내 심장의 고동 속에서 나의 심장 고동이 너를 사랑한다고 말한다. 네 정신에 떠오르는 생각마다 그 속에서 나는 거듭거듭 너를 사랑한다고 말한다. 내 손의 모든 동작 속에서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내, 내가 걸음을 옮길 때마다 그 속에서 너를 사랑한다. 네가 말을 하면 그 말마디 하나하나 속에서 너를 사랑한다. 내 안팎의 모든 것이 너를 향한 내 사랑의 행위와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나의 너를 사랑한다는 끊임없이 계속된다. 그런데 너의 당신을 사랑합니다는 나를 향한 이 말이 대체 몇 개나 될까? 나는 정신이 얼떨떨하였다. 인자하신 예수님의 너를 사랑한다는 온통 코러스를 이루며 귀가 먹먹하도록 내 존재 안팎에서 울려 퍼지는 반면 나의 당신을 사랑합니다는 소리가 너무 작고 그 수도 얼마 되지 않는 것이었다. 그래서 그분께 오 저의 연인이신 예수님, 당신과 견줄 만한 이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고 부르짖었다. 그러나 여기까지 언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께서 내게 알아듣게 해주신 모든 것에 비하면 나는 전혀 아무 말도 하지 않은 것과 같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부언하셨다. 참된 성덕은 나의 뜻을 행하면서 모든 것을 내 안에 다시 정돈하는 데 있다. 내가 사람을 위하여 모든 것을 질서정연하게 하는 것과 같이 사람도 나를 위하여 일체를 내 안에 정돈해야 한다. 바로 나의 뜻이 모든 것을 질서롭게 한다. 아멘.
천상의 책 십일 권의 십칠. 사랑으로 불타는 사람이 될 수 있는 방법. 보통 때와 다름없이 있었지만 오늘 아침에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사랑으로 불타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잠겨 있었는데 복되신 예수님께서 오시자마자 이렇게 말씀하셨다. 딸아 의지가 오로지 나만을 원하고 지성이 오로지 나를 알려는 일념에만 전념하며 기억이 오로지 나만을 기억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영혼의 이 세 가지 능력이 사랑으로 불타는 방법이다. 감각 능력들도 마찬가지다. 오로지 나에 대해서만 말하고 오로지 나에 관한 것만 듣고 오로지 나의 것들만 즐기고 오로지 나를 위해서만 일하며 걷고 그 마음이 오로지 나만을 사랑하고 그 열망이 오로지 나만을 열망하는 것이 감각 기능들도 사랑으로 불타는 방법이다. 따라 사랑은 감미로운 매력을 지니고 있어서 영혼으로 하여금 사랑인 모든 것에 대해서는 온 몸이 눈이 되어 주시하게 하지만 사랑이 아닌 것에는 숫제 소경이 되게 한다. 그러므로 사랑을 품은 사람은 그의 의지가 그 무엇과 마주치건 그것이 사랑이기만 하면 온통 눈이 되고 사랑이 아니면 눈 멀고 아둔하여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된다. 그의 혀도 마찬가지다. 사랑에 대해서 말해야 한다면 자기의 말 속에 여러 개의 눈들이 빛나고 있음을 느끼면서 조리 있고 힘차게 열변을 토하지만 사랑에 대해서가 아니라면 말을 더듬거리다가 결국은 아무 말도 못한 벙어리가 되고 만다. 여타 모든 것도 그렇다. 아멘. 십팔 번. 진정한 사랑은 불만을 품지 않는다. 여느 때와 다름없이 있다 보니 복되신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내가 어떤 불만을 품고 있었으므로 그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딸아 진정한 사랑은 불만을 품지 않는다. 오히려 불만스러울 때에면 바로 그 불만을 사랑의 힘에 의해 더없이 훌륭한 만족으로 바꾸는 기회로 삼는다.
만족 중에 만족인 나는 나를 사랑하는 영혼의 불만을 그대로 보아줄 수 없을 뿐더러 그것을 나 자신의 불만 이상으로 느끼기에 그를 만족하게 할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주지 않을 수 없으니까 더욱 그렇다. 내가 그렇게 함으로써 그를 나와 완전히 하나 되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심상과 심장 박동과 생각이 서로 달라 부딪히는 소리가 날 것이고, 그러면 영혼과 나 사이에 가장 좋은 조화가 깨어질 것이다. 나를 진실로 사랑하는 영혼의 불만을 내가 도무지 묵인하지 못하는 것은 그 때문이다. 더구나 진정한 사랑은 사랑으로 움직이고 사랑으로 잠자코 있기도 한다. 사랑으로 요구하기도 하고 사랑으로 포기하기도 한다. 따라서 진정한 사랑은 결국 온전히 사랑으로 끝난다. 사랑으로 죽고 사랑으로 다시 일어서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그분께 예수님 그 말씀으로 저에게서 빠져나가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알아두십시오. 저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지금은 당신께서 사랑으로 저에게 져 주십시오. 저에 대한 사랑의 행위로 제게 필요하고 반드시 해야 할 의무가 있는 저 일을 양보해 주십시오. 나머지 모든 것은 제가 당신께 넘겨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 주시지 않으면 저는 불만스러울 것입니다. 하고 말씀드렸다. 예수님께서는 너는 불만을 들고 나와 기어코 나를 이기려고 드는구나 하시며 빙그레 미소를 지으셨다. 그리고 모습을 감추셨다. 아멘. 천상의 책 십일 권의 십구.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사는 영혼은 예수님 손 안에 있는 유연한 반죽이다. 오늘 아침에는 언제나 상냥하신 예수님께서 내가 몹시 지쳐있는 것을 보시고 당신 가슴에서 젖과 같은 단물을 빨아먹게 하셨다. 그런 다음 이렇게 말씀하셨다. 딸아, 사람이 단단한 물건에 구멍을 뚫거나 그 형태를 바꾸려고 하면 그 물건은 망가지거나 산산조각이 난다. 그러나 그것이 부드러운 물건이거나 물렁물렁한 반죽 상태로 있는 것이라면 망가질 염려 없이 구멍을 뚫거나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 있다.
또한 원래의 모양으로 되돌리려고 해도 아무런 문제 없이 그렇게 할 수 있다. 어떻게 만들어지든지 다 만들어질 수 있는 상태로 있기 때문이다. 나의 뜻 안에서 사는 영혼도 그러하다. 부드럽기 때문에 내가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만들 수 있다. 찔러 상처를 내는가 하면 아름답게 꾸밀 때도 있고 크게 확대할 때도 있다. 그러다가 순식간에 고쳐 만들기도 하지만 어떻게 만들어지든 다 되어질 태세로 잠자코 있을 뿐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그 영혼을 언제나 손에 들고 다니고 보면서 한없이 즐거워한다. 이십. 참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영혼에게는 그분과의 분리가 있을 턱이 없다. 사랑은 그들 상호간의 인식을 이룬다. 평소와 같이 있었으나 언제나 사랑하올 내 예수님의 부재로 인해 마음이 무척 무거웠는데 그분께서 오시자마자 이렇게 말씀하셨다. 딸아, 나 없이 혼자 있을 때에는 이 부재를 두 배, 세 배로 활용하여 나에 대한 내 사랑의 행위를 백 배로 늘려라. 내 존재 안팎이 사랑으로 완전히 뒤덮이게 되도록 말이다. 그러면 그 안에서 더욱 아름다운 나를 마치 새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듯 나를 보게 될 것이다. 사실 사랑이 있는 곳에라면 어디든지 내가 있다. 그런즉 참으로 나를 사랑하는 영혼에게는 나와의 분리가 있을 턱이 없다. 오히려 그 영혼과 나는 같은 것을 이룬다. 왜냐하면 사랑이 나를 다시 창조하며 나에게 생명을 주고 자양분을 공급하여 자라나게 하는 것 같기 때문이다. 즉, 내가 사랑 안에 나의 중심을 발견하고 재창조되어 다시 태어나는 느낌이 드는 것이다. 물론 나는 시작도 끝도 없는 영원한 존재다. 하지만 나를 사랑하는 영혼 덕분에 그 사랑이 하도 즐거운 나머지 내가 다시 만들어진 듯 하다는 것이다. 더욱이 이 사랑 안에서 내 진정한 안식을 발견하기도 한다. 내 지성이 나를 사랑하는 이의 지성 안에서 쉬고 내 마음과 열망과 손발이 나를 사랑하는 마음과 나를 사랑하며 오직 나만을 바라는 열망 안에서 쉬고 나를 위해서 일하는 손과 오직 나만을 위해서 걷는 발 안에서 쉰다. 이와 같이 내 존재의 각 부분이 나를 사랑하는 영혼 안에서 차례차례 쉬는 것이다. 그리고 그 영혼은 자기의 사랑으로 모든 것 속에서 어디서든지 나를 발견하고 내 안에서 완전히 쉬게 된다. 내 사랑으로 다시 태어나고 아름답게 단장되어 나 자신의 사랑 안에서 감탄에 마지 않을 모습으로 자라나는 것이다. 아멘.